어? 이분 어, 승률이 여기까진 좋은데 현급셋은 조금 떨어지시네요. 아이디가 왠지 더 본 느낌이 들어요. 정형포진 두시네. 아, 아니네요. 이렇게 두네요. 어, 저는 상대가 변형포진 두면은 같이 변형포진 두는 걸 선호합니다. 네, 지금처럼 같이 네, 귀마 쪽포 면포 면포 하는 거죠. 귀상이 빨리 나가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를 올리면 이제 차 나오는 수가 차단되거든요. 자연스럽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두고 상대도 뭐 포 넘, 아니 상 나오고 뭐 수비를 할 텐데 궁을 내리고 사 닫고 양포 분할 하겠죠. 자, 저도 같이 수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여기서는 이쪽 살을 많이 넣거든요. 이쪽 살을 넣을 때, 아, 여기 한 칸 올리는구나. 아, 올리는 거 좋죠. 예. 어? 여기를 그냥 아예 굴복을 시켜버리죠. 지금은 먹을 수가 없죠. 먹으면은 포를 넘겨 장군의 차가 죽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면은 제가 초반에 예, 차끼리 묶여 있었지만은 지금 다시 들어올 순 없어요. 다시 들어오면은 또 넘겨서 여기 장군치기 때문에요. 네, 지금 그냥 귀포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두면은 제가 다시 면포하면은 자연스럽게 제가 차길이 열리겠죠. 자, 이렇게 하면은 차길이 열려가지고 이거는 한해서 대만족이죠. 예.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간 거는 너무 들어갔어요. 차가 차라리 여길 들어가는 게, 들어가서 여기 싸움 붙이는 게 훨씬 좋았습니다. 그런 식으로 두는 게 훨씬 난데, 자, 이러면 이거 먹을 수도 없어요. 먹으면은 포 넘기는 수가 있죠. 귀포로 선수로 차를 걸기 때문에 면포가 이제 병을 못 때리고 형태가 너무 안정적으로 갖춰졌습니다. 안에서 나중에 저는 요런 자리를 또 급소 자리를 선점을 할 겁니다. 초가 별로 둘 게 없는 흐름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선수, 선후수가 뒤바뀌었다고 볼 수도 있는데, 별로 둘 게 없는 것 같죠, 상대도. 대차하는 거는 너무 소극적이고, 물론 저도 대차는 안 받아줄 거예요. 상이 나와가지고. 보통은 이제 포가 여기 넘어와서 요쪽 라인을 좀 공략을 해보는 거거든요. 만약에 포가 이렇게 넘어오면은 저는 병을 이렇게 당겨야 되고, 아, 이쪽에서 먼저 싸움을 걸어가네요. 그쵸? 이렇게라도 싸움을 거는 게 그나마 낫죠. 왜냐면 마가 나오면서 좀 비벼지니까 차도 이제 이쪽 라인에 있고, 굳이 먼저 먹어줄 이유가, 근데 이걸 올리니까 여기 잡는 수는 별게 없어졌네요. 예, 아예 여기 잡는 수는 사라졌는데, 먹어주면 이제 마가 나오니까 그건 별거고, 그리고 마가 나오면은 이 마가 상까지 때리고 이제 차로 여기 먹고 들어올 거예요. 그 수가 있기 때문에 먹는 거는 기다려주는 게 낫고, 근데 여기서도 같이 올려가지고 이졸 이병 이렇게 서로 대치하는 상황을 만들 수도 있는데, 아, 그러네. 아, 이 수가 제일 까다로운데 솔직히 뭘 먹어야 되나요 이럴 때? 이걸 먹으면 이걸 먹고 서로 엇갈릴 것 같고, 요걸 먹으면은 요걸 먹고 나중에 차가 들어섰을 때 좀 곤란할 것 같고, 얘는 그냥 냅두죠. 예, 뭐 어떻게 먼저 먹으라고, 예, 먹고 싶으면 골라 먹으라고 하죠. 근데 이걸 먹고 먹고 차가 다시 빠지면은 약간 <laughs> 곤란한데 이거. 어, 이거 약간 곤란한데요? 이걸 먹고 먹을 때 그 다음에 차가 들어서면은 이 병을 요렇게 지켜줘야 됩니까? 먹네. 이거 먹긴 그렇죠. 먹으니까. 에이, 먹자. 자, 고개를 빼꼼 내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차를 여기로 지키면은, 아, 여기로 지키면 되는구나. 나오면은, 가면은 간다. 와, 이거 약간 어지럽네. 아, 이건, 이거는 무조건이죠. 뭐 이렇게 둘 수 있는데, 이거는 뭐 산길에 놓여 있으니까, 어, 이분 상당히 신중하게, 그러니까 처음부터 막 큰 기물로 싸우는 게 아니라 서로 이렇게 대치돼 있을 때는 이 졸병들의 이제 백병전이 되게 중요합니다. 네, 지금처럼 이렇게 두는 게, 자, 여기를 상이 뜨는 게 일감인데, 뜨면은 근데 여기를 묶어버리는 수가 있어서 먹으라고 하죠. 먹으면 나도 먹고, 방송 보면서 둘 수도 있는데 그래도 별 도움 안 될 거예요. 오히려 방송 봤다가 장기판 봤다가 뭐 해설 듣고 그러면 더 헷갈릴 거예요. 뭐 보통 어느 정도 기력이 완성된 분들이라면은 모를까, 삼 급이면은 자기 수읽기 하랴 뭐 그거 하랴 바쁘기 때문에 둬봤자 도움이 안, 안 될 것 같은데, 오히려 더 헷갈릴 것 같은데. 아, 지키네요. 자, 지금 일단 지켰는데, 자, 여기를 가는 게 어떨까요? 여기, 여기 양거리라서, 네, 이거 어떻게 받아야 되죠? 아, 대차가 있네, 대차. 아, 이거, 아, 이것도 가능하구나. 이게 왜 가능하냐면은 포를 넘기면은 차를 쫓는데 요렇게 대차를 붙이네요. 맞네. 근데 이거 자체가 초에서 별로 좋은 형태는 아니에요. 마의 멱을 막는데, 아니, 그러니까 상멱을 막는데 차가 쓰이는 거라서, 일단은 다음에 이 포를 넘기면은 대차를 해도 제가 먹을, 아, 이거는 실수죠. 제가 여기 넘긴 이유가 있죠. 잡아주잖아요. 전 지금은. 지금 제가 먹죠. 삼 급 아닌 듯 하는데 바로 실수가 나왔어요. <laughs> 재건님. 아, 이걸 어쩝니까. 여기서 기스가 났어요. 기스가 나면 또 도미노 현상으로 줄줄이 무너질 가능성이 높은데, 자, 그러니까 귀마가 변형 포진이 좋은 게, 이 동네 장기 포진이 좋은 게요, 귀마가 나가는 타이밍이 항상 빨라요. 정형 포진은 이제 항상 궁을 요렇게 쓸어서 이제 포가 여기 있기 때문에 이 포를 요렇게 뒤집을 수밖에 없거든요. 필연적으로 모양이. 그러면 이제 귀마가 늦게 나갈 수밖에 없어요. 정형 포진 같은 경우는. 자, 나오겠죠? 안 나오고 뭐 백이진 않을 것 같고. 그러니까 귀마가, 그러니까 제 항상 이제 프로기사분들이 그러잖아요. 귀마가 수비의 핵심이라고. 수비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귀마인데, 근데 이제 초반에는 그래요. 초반에는 그런데 중후반에 적절한 타이밍에 또 나가면은 상당히 공격에 보탬이 됩니다. 그래서 너무 귀마가 수비의 핵심이라서 나가면 안 된다. 그 고정관념을 또 가지면 안 돼요. 어느 타이밍에는 귀마가 빨리 나가는 게 훨씬 좋습니다. 지금 얘 걸리고 여기 가면은 여기 걸리고 뭐가 털릴 것 같죠?
좀, 아, 그 뭐랄까, 기다리는 좀 차분하신 스타일 같은데 저도 차분한 스타일이라서 차라리 이런 분들 기풍은 공격적인 분들 만나는 게 나아요. 공격적인 분들은 때리고 치고받고 하다가 이제 제풀에 지쳐서 막히면 이제 스스로 무너지는데, 아, 이쪽을 이제, 야, 이수 참, 잘 뒀다. 이거는 네, 이쪽을 지킬 방법이 없으니까 때리고 공격이라도 하겠다는 건데, 저 수비의 수비형 미드필드 스위퍼 역할이 이제 귀마, 귀마 역할인데, 자, 일단은 얘는 나오면은 기분 나쁘니까 굴복을 시키고, 그 다음에 여길 때리면은, 자, 일단 차는 빠지죠? 차가 여길 빠질 때 그 다음에 여길 때리면은 상이 여길 때릴 거예요. 먹을 때 다시 차가 빼꼼히 포를 걸고 넘어오면은 포가 여길 가고 넘고, 그런 수순이 되겠네요. 근데 사실 이런, 저는 이런 기풍이 나중에는 장기가 더 발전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냥 뭐 막무가내로 생각 없이 빨리빨리 두는 것보단 차라리 이런 기풍이 저는 발전성은 더 있다고 봅니다. 나중에. 물론 제가 이런 기풍이라서 옹호하는 건 아니지만 좀 고구마 장기로 클 가능성이 있긴 하죠. 고구마류로 <laughs> 여기 때릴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두는구나. 아, 이분 진짜 잘 두네. 와, 이게 너무 좋은 수예요, 지금. 아, 이거 진짜 잘 뒀다. 잘 뒀어요, 잘 뒀어. 마 나오면은 난리가 나겠네요. <laughs> 야, 이런 행마를 삼 급이 구사할 수 있다는 거는 어, 진짜 잘 두는 거죠. 예. 이거 어쩌겠어요, 여러분. 이거, 그러니까 잘 두다가도 요런 위기에 음, 한 방에 또 훅 갈 수도 있습니다. 기력이 약하신 분들은 몇마요? 제가 볼 때는 요럴 때는 손해를 살짝 감수하는 게 좋아요. 너무 다 막으려고 하면은 안 되기 때문에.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제가 조금 위기인데 어떻게 여기서 수비를 하는지 한번 보시죠. 맞습니다. 면포하고 병 하나 버리는 게 제일 깔끔해요. 아, 여길 또 한번 건드리네. 여기 왜 건드렸지? 이거는 좀, 아, 차 나오지 말라고 나오는 수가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네, 요거 먹으면 안 돼요. 요거는, 요런 거는 먹으면 안 됩니다. 일단은 마대를 하죠. 네. 네, 병 하나 버리는 게 제일 깔끔합니다. 형태가 중요해요, 형태가. 그리고 이걸 먹으면 이제 면포가 위협받기 때문에 면포 먼저 이탈하거나 떨어지면 장기 안 좋거든요.
십 초 남았습니다.
요런 거는 이제 나중에 들어가면은 차가 그냥 두 칸 서서 잡아주면 되기 때문에요. 그리고 제가 초반에 좀 득을 봤잖아요. 하하. 여기서 어떻게 둘까요, 여러분? 자, 이분이 선택권을 줬네. 먼저 먹으라고.
십 초 남았습니다.
걸려있는데 지킬 수도 있지만은, 에이, 그냥 나가자. 네, 나갑시다. 그러니까 이거는 초반은 사실 그냥 따라두시, 그러니까 어떤 형태를 보시고 따라둬도 되는데, 중반전은 어, 워낙 이제 흉내내기가 힘들거든요. 수읽기 영역이라서. 그래서 본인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나라면 어떻게 둘지 하면서 보는 게 좋아요. 항상 뭐 천편일률적인 그런 수가 안 나오기 때문에 중반전은. 자, 여기 걸렸고 마대도 서로 대치하고 있는데요. 아니 뭐 마대를 해도 됩니다. 마대를 하고, 근데 마대를 하면은 이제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아, 여기
십 초 남았습니다.
어 진짜 잘 두는데요. <laughs> 너무 잘 둬가지고 <laughs> 제가 놀랄, 놀랄 지경이네요, 진짜. 아, 이게 원래 먹는, 먹는 거는 별로 안 좋았을 것 같은데 제가 시간에 쫓겨가지고.
십 초 남았습니다.
여기 누를 확률이 매우 높죠. 야, 삼 급이 이렇게 잘 둡니까? <laughs> 제가 최근에 <laughs> 둔 삼 급 중에서 어, 제일 잘 두는데요? 아니, 보세요. 아, 삼 급이 이렇게 잘 둬요? 아, 그리고 포 여기 넘기려고 하나 보다. 이분은 기력 금방 늘 것 같아요. 수읽기가 행마가 너무 딱딱, 예, 고수의 행마가 가끔 가끔 나와서. 아, 근데 이건 아니죠. 칭찬해주면은 막, 아, 이게 다들 칭찬에 약한가? 이걸 왜, 이건 그냥 공짜 아닙니까?
그 다음에 중포하면은 마에에서 면포 걸리고 차 걸리고. 아, 갑자기 왜 이렇게 뒀지? 저는 여기 넘어올 줄 알았어요. 포가. 야, 이게 수읽기가 되게 오밀조밀하게 전투가 재밌었네. 와, 이거는 진짜 삼 급이 이렇게 두면은 사기인데. 그니까요. 그냥 보이는 대로 둔 것 같은데. 야, 이거는 망했어요. <laughs> 이거는 명포가 죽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아, 그러면 장기도 지는데 그런 것까지 하면 열불나지 않을까요? 아유, 일단 선수 갑시다. 자, 포로 사 먹을 수 있나요, 여러분? 요런 게 애매한 부분이거든요. 이건 당연히 먹겠죠. 네, 안 먹을 순 없으니까. 포로, 아, 여기서 기권하시네요. 네, 잘 뒀습니다. 이분, 어, 그러니까 삼 급에서 많이 지긴 하셨는데, <laughs> 아, 상당히 포텐셜이 있는 분이세요, 이분. 당신은 좋은 고구마입니다. <laughs> 네, 나중에 아주 품종 좋은 고구마로 성장하실 수 있는. 이거 먹었으면은 먹을 수 있나요? 끼우면은 그냥 넘기면 되고, 찌르면은 요렇게 돌리면 되는데 먹지 못하죠. 여기가 넓어서. 부동되니까 나중에 뭐 이렇게 나가면은 난리가 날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죠. 제가 물을 준 거죠. 거름이 된 거죠. 제가 두면서. 얼마나 도움이 됐겠어요, 이분이 저랑 둬서. 너무 꿈보다 해몽인가? 요렇게 돌리면은 문제인데, 요렇게 돌렸을 때가 문제예요. 네, 지금 살을 먹어가지고 귀환이 되느냐 안 되느냐인데, 귀환이 하려면은 이게 또 넘어오자고 해야 되는데, 그때는 끼우면은 그땐 죽죠. 먹어, 먹고 죽어야 되니까. 물론 이게 앞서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둘 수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간에 요런 거는 먹을 때 귀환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일단 봐야 되고, 뒤에서부터 복귀를 해보죠. 먼저 교환할지 아니면 여기를 누를지가 좀 애매하긴 한데, 뭐 때리고 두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누르면은 여길 가면은 그냥 뭐 올려야죠. 이거 어쩌겠어요. 맞으면 아프니까 올려야 되는데 생각보다 별건 없네. 네, 크게 별건 없네요.
이것도 안 되고. 아, 이, 이, 이걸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이거 올릴 수가 없네요, 지금은. 그러면은 포로 조를 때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뜨면은 또 막길이 되게 좋아가지고 그 기물로 이제 마가 살아있기 때문에 벌써 이제 공격선상에 지금 들어와 있어서 계속해서 좋을 것 같긴 해요. 네, 이렇게 둬도 이게 별게 없네요, 생각보다. 일단은 네, 여기를 이제 굴복을 시켰거든요. 나오지 말라고. 그리고 때렸는데 아, 이 수가 너무 좋았어요. 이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솔직히. 이게 어쩔 때 이제 장기도사도 요렇게 가끔 두거든요. 요런 행마를. 되게 실전적이죠. 나오고 제가 면포를 했는데, 아, 여기는 이제 나오지 말라고 이렇게 둔 것 같아요. 때리는 게 너무 좋았어요. 근데 이거 먹어주면은 이거는 그냥 금방 털려요. 면포가 어디 방어를 이런 식으로까지 할 수는 있겠지만은 뭐 이렇게 해도 뭐 이렇게 가면 양거리니까 예, 난리 나죠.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이런 것도 너무 아, 안 되고 먹어줄 순 없습니다. 마대를 했는데 아, 여기서 반발이 서로 반발이 좋았어요. 나갔을 때 이걸 갔는데 저는 여기서 생각한 게 한 번 더 여길 갈까 생각했거든요. 여기도 걸리고 이걸 때리면은 근데 이걸로 먹어야 되니까 여길 가는 게 더 좋았을 수도 있겠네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가만히 있으면 얘를 먹으니까. 근데 먼저 먹으니까 좀 그랬어요. 예. 뭐, 뭐 나쁘진 않은데 이것도. 자, 이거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초반은 딱히 뭐 특이점이 없어가지고 서로 변형 포진 대 변형으로 되는데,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